안녕하세요. 아까 만났던 넬시예요. 오늘은 여기 이용야시장에 한번 와봤는데요. 맛있는 게 정말 많다고 그랬어요. 한번 보러 가볼 거예요. 여기는 맛있게 하고 막 고기도 구우고 막 피자나 이런 것도 있어요. 와봐서 한번 구경해볼 거예요. 가야 돼?
가, 이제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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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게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여기는 이제 요리하는 데로 가볼 거예요.
요리하는 요리하는 대로 가야지 우리.
자, 여기에요.
네.
이제 여기서 구경을 한번 해보러 가볼 거예요.
네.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위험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네, 이제 다른 데로 가볼까요?
가게 좀 한번 구경시켜 주세요.
네.
계산은 어떻게 해야 되죠?
네?
계산.
계산은 여기서 하는 거예요. 막 여기를 돈 내고 줄 서가지고 돈 낼 수도 있어요. 컴퓨터 하면서 하는 거예요.
안주는 뭐가 제일 맛있어요?
아, 네?
안주, 그러니까 음식은 뭐가 제일 맛있어요? 뉴욕 야시장에서?
아, 피자랑 그다음에 고기랑 이런 거요.
아, 네.
맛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손님들이 앉는 데예요. 그리고 여기는 이용야시장 아빠 가게인데요.
아, 네네. 네.
여기는 술집이에요. 그래서 맨날 사람들이 맨날 여기 앉아서 음식 먹고 막 이래요. 자, 이제 다른 데로 가볼 거예요.
음. 네, 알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는 가득 있는 데고요.
네.
여기 막 있잖아요.
네네.
여기 막 술이나 막 콜라나 사이다랑 이런 거 있어요. 그래서 꺼내 먹어서 이제 먹어요.
아, 네네.
다른 데로 가볼게요.
네.
자, 이제 밖에 나가보면 이렇게 손님들이 자주 있죠?
<laughs> 아, 네네.
그래서 맨날 자리 없으면 여기 앉아가지고 먹어요.
아, 그러니까 여름에 시원할 때 여기서 먹으면 되겠네요.
네, 이제 시원하게 밖에서 먹을 수도 있어요.
또 다른 거 소개시켜 줄 거 있어요?
네, 있어요.
이 의자는 왜 이렇게 쌓아놨어요?
아, 의자가 많아가지고 놔둘 데가 없어가지고 여기가 자리 있어가지고요.
네네.
여기 막 하나, 둘, 셋 이렇게 놓아놓았어요. 그리고 책상은 여기 자리가 없어가지고 여기 두고 여기 책상 두고 의자 두 개 하나 여기 두가지고 여기서도 먹을 수도 있어요.
음. 음. 만약에 손님들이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네. 네.
네.
그럼 손님들한테 인사를 어떻게 해야 되죠?
저희 아빠는요, 손님이 들어오면요, 안녕하세요, 막 이래요.
아.
그리고요, 저기 TV 있죠?
네네.
안으로 들어가면요, TV 보면서 앉아서 먹을 수도 있고요.
네네. 네.
아, 저기 여기 앉아 있잖아요.
네.
여기 포크랑 칼이나 이런 거 해가지고 피자 있으면 칼로 잘라서 먹고요.
아.
숟가락 꺼내서 밥이나 이런 것도 먹을 수도 있어요.
음. 혹시 안주를 하나 추천해 줄 수 있나요? 여기 그려져 있는 것 중에?
네?
안주, 음식을 하나 추천해 줄 수 있어요? 제일 맛있는 음식이 뭐예요?
아, 제일 맛있는 음식은
네. 네네. 한 번도 안 와봐서.
여기 앉아봐가지고 여기 피자 있죠?
네.
여기 이런 것도 여기서 골라서 먹어주세요.
네. 음.
그리고 이거는 왜 있냐면요.
네.
이건 여기서 이렇게 보는 거예요. 뭐 있는지 보고요. 이거 주세요, 이거 주세요. 막 이렇게 하려고 이건 있고요. 이제 다음 가볼게요.
네. 네. 또 뭐가 남았나요?
네, 이제 한 가지만 보면 돼요.
아, 네.
여기인데요.
네.
여기는 TV 있고 막 여기 다 아까 봤던 데 있죠?
네네.
여기가 다 쓰면 이걸로 꺼내서 여기 화장실 갈 수 있어요.
아, 여기 채운다.
네, 이제 밖으로 나가서 한번 볼게요.
아. 네, 여기서 저기, 원래 여기 앉으세요. 여기 앉으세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가게 홍보하면서 마지막 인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본 거는 지금 여기 요요이랑 가게를 본 거예요. 여러분도 즐겁게 한번 먹어보세요.
네. 마지막 감사합니다 인사 한번 하고.
감사합니다.
귀여운 표정. 좀 더, 좀 더.
더 먹고 가자.